이제 사일러스랑 이제 1렙 차밖에 안 나요. 어? 아, 질 때 됐어. 질 때 됐어. 3연승 했잖아. 다시, 다시, 다시 처음부터. 오늘 2시라고 생각해. 지금 난 지금 2시야. 2시라고 생각하고 다시 처음부터 해. 다시 마음가짐 한번 심호흡하고. 시즌 끝날 때까지 사이드만 쳐먹어라 그냥. 아우. 아, 나 진짜 오늘 지금 4연패잖아. 라스트판 한번 연패 끊고 갑시다. 네? 제발요. 한 번만 연패 좀 끊게 해주세요. 저 어제도 악몽 꿨다고요. 악몽 꿨다고요. 제발요. 신이시여. 저 어제도 악몽 꿨어요. 한 판만 이기게 해주세요. 진짜. 어제도 이거 이렇게 하고 악몽 꿨다고요. 오늘. 상황이 똑같잖아. 이 개 같은 거. 아, 나 진짜 악몽 꿨어. 방송이랑 얘기하는 게 아니라 진짜 악몽 꾸고 일어났어 오늘. 그래, 르바니로 가자. 르바니가 나의 연패를 끊어줄 거야. 내가 르바니한테 매긴 게 얼만데. 내가 옷도 하나 선물해줬는데 르바니가 날 배신하진 않겠지. 어차피 이 게임은 트페 대 판테온이기 때문에 미드를 풀어주는 쪽이 유리하지 않을까요?
감히 내 의지를 꺾으려는 자 누구든
어우씨.
도전이라도
<laughs>
왜 믿으려면 되는데 청결입니다. 그러면 안 되는가? 갈등에 물어 탈모풀을 위험 때문인가?
야야, 그만해, 그만. 이것은 바이게의 유혹을 견디고 탑갱을 가는 자가 진짜 멋있는 정글러죠?
나와 이곳을 수호할지어다.
와, 대단하군. 좋다, 르바나. 연패 깨자. 버틸만 하잖아. 아닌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학살 중입니다.
들어가고. 아, 이거 못 잡는 말이 안 되죠. 이거 레드 왜 안 나와? 나왔다. 아, 아, 졸라 아깝네, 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우, 대박. 오씨. 그래, 키워주면은 이렇게 해줘야지. 정글오전도 그렇게 크면 안 되지. 이거지, 이거지. 아니, 키워줬잖아. 키워준 거 맞잖아. 아, 제발. 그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벽에 꽂아버려, 이거. 어거지로, 어거지로 그냥. 아이고. 그냥 갈까? 지금 못 도망갈 것 같아? 아이씨. 열받아! 일단 얘네, 어? 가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자! 이블린 노궁인데! 자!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판테온 잡으면 끝!
제압되었습니다.
야, 오는 거야, 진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뭐야? 아, 이거 깃발 밀려가지고. 아, 나 진짜 이거 개싫어, 진짜. 핑크 좀 사긴 해야겠다. 보일 수 있냐? 오케이. 카이사가 또 이럴 때 좋지. 자, 스마이트만 집중해서 720, 720, 720, 720. 개 때려, 개 때려, 개 때려, 그냥. 와, 나 돈이 왜 이렇게 많아? 잠깐만. 깝치지 말고 체력만 올리십시다. 이럴 때 불클 갔다가 괜히 피봐요. 하... 그래, 르바나, 너는 배신하지 않는구나. 그리고 내가 지금 현상금이 걸려있어가지고 죽으면 안 돼. 아, 너무 방템을 과하게 간 것 같기도 하고. 아, 나 이거 그거 갈걸. 수호소 사갈걸. 에, 괜찮아. 나의 탱킹력을 보여주자. 딱 버티고 있어요. 위쪽에 있네요, 이블린. 어디 갔냐? 거기 있다. 절대 안 죽어. 절대 안 죽어. 나이스.
좋은 날이구나.
아, 이거 뭐야. 아, 이거 진짜. 아, 이거 아니지. 이거 아니지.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이겼다. 씨. 이겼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일로 와, 이놈들아. 끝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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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 어우, 야, 씨. 야, 왜 이렇게 빨리 나와? 아, 내가 템 잘못 가서 좀 위험했다, 근데. 아, 공템 좀 가야지, 다음부터. 200선을 회복하고 가네요, 그래도. 아, 야무지다, 20점. 아, 야, 템 이렇게 가도 딜 이만큼 들어가. 존나게 패면은.